예, 왼쪽 먼저 봐주시고요.
화이팅!
황수정 씨나 기태영 씨나 뭐 열심히 영화에 대해서 캐릭터에 대해서 몰입해서 잘 만들어 주셨고요. 그 영화의 홍보나 이런 부분들은 많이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. 지금 개인적인 사정이나 여건들 때문에 오늘 참석을 못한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.
황수정 씨랑 천우희 씨 모두 조금 지금 소화하고 계신 일정이 있으셔가지고 참여 못하신 거니까요. 혹시 왜곡된 기사는 조금 자제해 주시기 바라고요.
그래도 안 나왔다는 것은 이 영화에 대한 다른 감정이 있을 수도 있고요. 3년 만에 개봉하면서 그 사이에 뭐 여러 가지 일이 있어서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예, 충분히 오해가 가능한 상황이라고 봅니다.
굉장히.